고장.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껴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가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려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반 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내 마음이 움직여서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집이 내 손가락에서 문비 장에 떨어지는구나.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그가 말할 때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성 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 가졌도다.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사랑하는 자를 만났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여무냐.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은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불어 많은 사랑 가운데에서 뛰어나구나. 머리는 승금 같고 머리털은 고불고불하고 사마귀 같이 검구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우유로 씻은 듯하고 아름답게도 박혔구나. 뺨은 향기로운 꽃밭 같고 향기로운 풀언덕가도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고 물약에 즙이 뚝뚝 떨어지는구나. 손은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 같고 몸은 아로색인 상하에 청옥을 입힌 듯 하구나 다리는 순급받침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생김새는 레바논 같으며 백향몬처럼 보기 좋고 입은 심이 달콤하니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로다 6장. 여자들 가운데에서 어여쁜 자야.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에서 양대를 먹이며 백각발을 꺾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한 가운데에서 그 양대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나 너는 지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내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내 머리털은 길르아산 기슭에 누운 염소 떼 같고 내 이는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대 같으니, 쌍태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너 속에 내 뺨은 성류 한쪽 같구나. 왕비가 육십 명이요 후궁이 팔십 명이요 신하가 무수하대내비둘이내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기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아침빛같이 추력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골짜기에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손이 났는가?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알려고 내가 호도 동산으로 내려갔을 때 부지중에 내 마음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에 이르게 하였구나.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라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라미 여인을 보려고 하느냐. 7장. 귀한 자에 따라 신을 신은 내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넓적 다리는 둥글어서 수련공의 손톱이 만든 붓슬 깨미 같구나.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장 같고 허리는 백합파로 두른 밀당 같구나. 두 유방은 암사슴의 상대 새끼 같고 목은 상아 망대 같구나. 눈은 해스본 바드라빛문 곁에 있는 연목 같고 코는 담의 색을 향한 레마논 망대 같구나. 머리털은 갈매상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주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의 메이였구나 사랑아, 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내 키는 종려나무 같고, 내 유방은 그 열매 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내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내 꽃기만 사과 남새 같고. 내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려 내려서 자는 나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 움이 돋았는지, 꽃을 이폈는지 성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내게 보여주리라. 합한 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것, 묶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팔장. 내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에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없인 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머니 집에 들이고 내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곧성류즙으로 내게 마시게 하겠고 너는 왼팔로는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는 나를 안았으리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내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워놓라 너는 나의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세월같이 잔인하며 불계같이 일어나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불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았으리라. 우리에게 있는 작은 노인은 아직도 유방이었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그가 상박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모 판자로 두드리리라. 나는 성벽이요내 유방은 망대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솔로몬이 바알하문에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열매로 말미암은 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천을 얻겠고. 열매를 끼는 자도 이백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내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내 소리에 기울이니 내가 짓게 하려무냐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같도 같아라